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해병수색대 오종영 씨는 부대찌개를 먹다가 체하는 바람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강의 특수 부대찌개를 뽑는 팀 서바이벌, 치열한 경쟁을 뚫고 살아남은 특수부대. 현재 남은 부대는 SDT, 공익, UDT, 에스에스유입니다. 강철부대 이번 미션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미션은 육전입니다. 육전입니다. 오직 맨몸으로 먹는 음식 육전은 순간의 흡입력과 집중력으로 승부가 결정되는 미션입니다.
모 자람이 없기 때문에 자신 있었습니다. 모, 모가 잘하나? 아, 없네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육전 먹는 게 싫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이 그 워낙 그 잘 드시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채식주의자이기 때문에.
첫 대진은 공익과 에스에스유입니다. 육전을 다 먹고 휘파람을 불면 승리하는 대결입니다.
아!
아, 아니 관리를 어떻게 제대하셨는데 진짜 대단하시네 진짜.
괴물입니다, 괴물.
육전 쟁탈전 준비 스타트! 공익 승리!
와, 피지컬.
몬스터예요 저 정도면. 와.
다음 대결할 팀은 UDT, 에스디티입니다.
저는 그 아침에 돈가스 네 개를 먹고 체해가지고 기권을 좀 하려고 하는데 양해를 좀 구해드리겠습니다. 아, 아, 아침에 먹은 돈가스 네 개.
인정하겠습니다.
UDT 승리! 최종 라운드는 타이즈 격투입니다.
타이즈 격투.
타이즈 격투는 얼굴에 타이즈를 넣고 양쪽에 있는 물을 쟁취한 사람이 승리하는 결투입니다. 육전 최종 라운드 타이즈 격투 UDT 공익. 최승필 대원 각오 한번 크게 이야기해 주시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번 더 크게 얘기해 주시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UDT 육문서 대원도 크게 한마디 해주십시오.
죽여버리겠습니다!
잘한다! 좋다!
별 생각 없었습니다. 그냥 뭐 잘하자, 아 이런 느낌?
내가 이기겠죠 뭐.
빨리 끝내야지. 빨리 끝내고 쉬어야지.
준비 스타트!
오! 와.
사나이 UDT! 에이!
몸 만지시면 안 됩니다.
어?
아, 믹스커피 맛있다!
와, 믹스커피를 믹스커피라고 하는 멘트가 역시.
아, 믹스커피 맛있다!
자, 다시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준비 스타트!
승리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이게인 이게인 현직 유튜버를 어떻게 해요? <coughs> 영광이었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더 영광이었습니다.
솔직히 좀 후달렸죠?
개 지렸습니다. 아, 음, 확실히 그 브로맨스라는 게 멋있더라고요.
남자라는 게 다 그렇지 않습니까? 최선을 다했고 상대팀이지만 같은 전우고. 강철부대찌개 화이팅!
화이팅! 사나이 UDT!
친절 민원 공예!
공예!